어. 어.
아, 존나 아파. 그냥 후드려 맞는 중. 아니 야발 어떻게 된 거야? 나 때린 거 맞아?
Wow, sexy boy.
제가 봤을 때 블라디미르는 큐더블유이 데미지를 일단 십씩 버프 시켜줘도 티가 안 날 것 같아요.
그렇긴 해요.
어, 뭐야. 베레타 주네?
야발 진짜.
오, 맛있겠다.
하, 진짜 개 많이 올라왔네.
네요.
이거 제가 봤을
그 지금 보여드리는 블라디 그 지표는 top 블라디미르입니다 하면서 나와가지고 승률 육 점 팔 퍼센트 감소 사십 점 일 퍼센트.
뭐야, 물약 결국 먹었냐? 너 블라디한테 지는 기분이 어떠냐?
이 느낌이랑 비슷하죠.
뭐하냐, 너? 아, 씨발. 진짜, 아, 잡은 건데, 씨. 아, 아, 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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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즈.
뭐 다 이기다가 궁키면 져야 돼? 이, 이게 챔피언이야? 일단 mid no flash.
제이스 솔킬이었는데, 씨.
그래 이것도 패치 좀 해줘라. 안 빨렸는데 Q cool time이 돌아가. 족버그인가봐 진짜. 어, 뭐 다 왔어 얘네. 미드 또 정모하냐?
어, 이거는 할만한.
킨드 내려가는 중.
까비.
아야. 야 이걸 봐줘.
아야야. 잡았다. 어, 와우!
아 맛있다.
잡차이, 수고.
<laughs> 나이스
와우, 쓰레쉬.
나이스.
아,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
도망가. 이거 나 미드 이득 볼게.
오빠,
살, 살면 이득이야.
오빠 빼.
볼 수 있어? 살 수 있어?
아, 바로 살았어.
나이스. 미드 채굴. 냠냠이 냠냠이 냠냠이.
맛있다.
아 너무 달아. 아, 한 칸 더 뜯을 수 있나?
아, 대포. 안 돼, 대포 먹어야 돼.
아 모르겠다. 뜯어 그냥 일단. 오.
뒤에 카서스 조심.
어, 보, 보고 있었어 계속. 가졌어.
근데 top 이 정도면 그냥 개턴 거 아니에요?
아 미친놈인가
이상선에
넌 못 지나간다.
봐.
아, 이러지 마, 제발. 이러지 마, 제발.
아 제발 나 나 쟤 궁 쳤습니다. 개 같은 거.
오? 맛있다.
어? 오히려? 어?
이거,
어? 야 이거 이거 이거.
응?
아
뭐야, 이 똥샘 듀오들
자,
아!
똥템 가지고 게임을 이기네?
<laughs> 와!
똥챔이라뇨.
우와.
똥챔이라뇨. 십사 기 챔프인데 이거.
그니까요.
<laughs> 제이스 못 이기잖아요.
아, 제발! 주세요! 나이스. 아, 이빨 진짜. 와, 치과 가야겠다. 질 수가 없긴 한데.
제이스 no spell.
와, 진아! 너 진짜 대가리가 없구나. 와, 진은 너무했다, 저거는. 여기서 W를 쓰네.
오.
와, 쟤는 진짜 나서스한테.
어? 어, 다시 먹겠는데?
다시 먹겠다. 나이스.
삼 렙 차이?
쥐지긴 해요.
아니 왜, 왜 내가 압박당해야 돼?
그냥 top을 가줄까?
나 킬 먹고 왔는데?
Bottom 가줄 필요, 가줄 필요가 있나?
아,
없지? 그냥 가줘. 에?
에? 에? 에? 아 제이스야 이거 진짜 죽, 죽는다 너.
네.
구춘씨 이런 판은 이제 맞, 맞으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행복한 상상해야 돼요.
야, 왜 죽어 너가. 그냥 혼자 다 딴 건데.
난 이런.
막 저기서 막 쓰레쉬가 그랩해서 들어가서 마당쓰기 야무지게 했다던가 뭐 그럼 들어갈만 하지. 야 테론? 섹시.
콤보 개완벽했지. 찌야! 나이스.
어?
설마 뺏기나 했어. 괜찮은 것 같아, 블라디가.
어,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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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이 새끼 쳐다보는데? 어? 진아 제발. 안 된다.
왜, 왜, 왜 깝치는 거야, 나한테? 아니,
이라샤이마세! 뭐야 어? 어?
어?
둘 다 맞추긴 했는데.
근데 내가 일단 없긴 해. 아, 근데 이겼네. 나이스.
둘 다 맞추긴 했는데 갈리오가 진영 붕괴시키네 우리를. 갈리오 타겟 챔프 쓰고.
나이스.
아 전령 타이밍 너무 아쉬운데? 시간이 없었나? 저 녀석.
아이, 뭐 이겼으면 됐지. 뭘 더 말합니까. 아씨. 미드 그냥 붙으면 끝나겠는데.
오, 킬 먹었다. 메스다.
나이스다. 아. 킬 좀 더 먹으려고 그랬는데.
이겼어!
나이스. 이게 우리 디오제.
캐리.
아, 나이스.
top 잘 버텼다. 이거 잘 버틴 top carry죠?
그냥 하드 캐리 해버렸네.
잘 버틴 top carry죠. 수고.
나이스.
아 맞아. 뭐.